보실 말씀은 잠언서 육 장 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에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시는 교훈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육 장 앞에 소제목을 보게 되면 실제적 교훈이라고 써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이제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고 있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이 지혜를 가지고 주님께서 이제 이 세상 가운데서 슬기롭게 그리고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실제적인 교훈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대로 지켜 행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담보하거나 보증을 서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보증을 서고 이런 모습 가운데서 패가 망신하는 경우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경고하십니다. 우리의 입의 말로 인하여 내가 보증 서줄게 하여 이렇게 잡히게 되지 말고 속히 지금 내가 보증을 서거나 담보를 섰다면 속히 그 자리 가운데서 돌이켜서 스스로 구원의 자리 가운데 서라. 이 일을 다시 되돌려서 물을 것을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보장하여 주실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보증을 쓰고 담보를 한다라고 하는 것, 내가 상대방의 그 길 가운데서 내가 너의 배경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길을 이렇게 보장한다라는 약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우리의 길을 여실 것도 주님이시고 우리의 장래를 인도하실 것도 주님이십니다. 사람이 함부로 이와 같이 입으로 내가 너의 삶을 보장해 줄게 약속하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이와 같이 실패하고 무너지고 가정이 풍비박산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주어진다. 우리에게 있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함부로 남을 위하여 내가 이렇게 살겠다, 이런 행동을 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맹세도 함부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지금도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는 우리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자신이 이번만큼만 넘어가면은 도와주겠다라고, 앞으로의 모든 삶 가운데서 당신을 위하여 열심히 살겠다고 이렇게 충성까지 맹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부질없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경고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하여서 함부로 우리가 상대의 미래에 약속하고 그렇게 삶 속에서 내 마음대로 그리고 교만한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함부로 담보하거나 보증을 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게으른 모습을 내려놔야 된다. 영적인 게으름은 크나큰 질병이다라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개미에게 가서 그 지혜를 보고 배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개미는 팔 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은 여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자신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예비합니다. 우리 역시 장래를 위하여 열심을 다하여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게으른 자의 모습은 무엇인가? 빈곤이 다가오게 되고 곤핍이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에서 게으르고 나태하고 안주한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 때가 악한 이 때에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잠언서 십팔 장 구 절 말씀을 통하여 내게 말씀하시듯 게으름을 하는 행동은 패가 망신하는 자의 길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매 순간순간마다 안주하고 게으른 자리 가운데 있지 말고 일어서서 부지런히 삶을 살아가라. 단순히 부지런히 삶을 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십이 장 말씀과 같이 부지런하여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지금도 조금만 더 쉬자, 조금만 더 자자, 내 생각과 내 육신의 안위를 위하여 평안을 추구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 이런 게으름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 궁핍과 곤핍이 우리 앞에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습니다. 그들 모두 오실 신랑을 준비하였던 자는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차이가 있었다면은 그 신랑이 더디옴으로 말미암아 신랑이 더디 올 때에 기름이 부족한 사건이 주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오실 신랑이 늦게 올 것까지 예비하여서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였고, 미련한 자들은 넉넉히 준비하지 못하여 그 결혼 가운데에 들어가지 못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으름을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이 기름을 준비한다라는 것, 그들은 성령의 기름을 뜻하였는데 그들은 이와 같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영적으로 열심을 내어 주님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경고하시는 것은 영적인 나태함, 게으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가 조금 더 쉬자, 조금 더 자자, 육신의 평안을 위하여 전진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질 것은 이 개미에게 주어졌던 칭찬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주님의 책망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세월이 악한 이 때에 우리가 악한 세대를 쫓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주를 위하여 섬기고 주님을 위하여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세 번째의 지혜를 더하십니다. 입술을 조심할 것을, 언행을 조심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하지 마라. 구부러진 말을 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그 가운데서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행동으로 죄악된 길 가운데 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마음대로 행동할 때에 주어질 것은 멸망당하여 살 수 있는 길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말씀에 주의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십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함부로 말을 뱉음으로 말미암아 주워 담지 못하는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재갈을 물리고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싫어하는 것은 무엇인가? 십칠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 교만한 것, 거짓된 혀, 피를 흘리는 손, 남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히는 것들, 그리고 악한 계교와 패역한 마음을 품는 것, 악으로 달려가는 모든 것들, 이것을 행동하지 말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입 가운데에 파수꾼을 더하시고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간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교만한 자리 가운데 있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 지킬 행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서 게으른 자리 가운데 있지 마라. 내 입으로 마음대로 말을 하고 행동하지 말고 함부로 우리의 입 가운데에서 남을 보증서겠다라고 이렇게 말하지 마라. 미련한 자리 가운데 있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서 이 실제적인 교훈을 나의 마음에 새기시고 삶의 자리 가운데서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 아니하여 우리의 모습을 봤을 때에 이게 믿는 자의 모습인지 아닌지 구분되지 아니하는 모습 가운데 있는 모든 모습들은 내려놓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라보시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에만 힘쓰시는 우리 모든 모습이 되어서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의 지혜의 길을 걸어가 형통케 되어지고 주님의 지혜의 길을 걸어가서 주님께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에게 나타낼 수 있는 참 지혜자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삶 속에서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입술을 마음대로 놀리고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나태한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바라기의 신앙으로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여 전진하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